안녕하십니까, 자급자족입니다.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한 삼십 분 됐습니다. 저는 지금 오늘 뭐 했냐면은 이렇게 나무를 잘랐습니다. 이게 저희가 아, 톱도 있고요. 아, 지금 현재 저희 주위에 보면은 이제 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특히 이제 잡목이라 그러죠. 과수하는데 있어서 단점이 되는 게 뭐냐면 잡목입니다. 그리고 이제 햇빛을 가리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, 그게 뭐냐면 대체적으로 보면은 주위에, 주, 주위에 있는 대나무, 그 다음에 자생, 그 자생적으로 태어 나오는 밤나무, 도토리나무 이런 것들입니다. 실제로 과수하면서에서 가장 이제 많이 힘든 게 뭐냐면 햇빛을 계속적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런 작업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데, 오늘 지금 날을 잡았습니다. 오늘 지금 낮에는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. 저도 지금 입이 막 이렇게 얼을 정도인데, 지금 현재 시간 제가 다섯 시 삼십 분, 지금 현재 일하는 시간이 거의 한, 한 네 시간 가량 됩니다. 아, 나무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벌써 이제 봄이 다가왔고요. 또 그리고 이제 일할 수 있는 시간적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춥지는 않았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 이렇게 나무를 했다는 거. 아, 지금 이거 말고 또 한 나무가 있는데, 나무를 이제 한 두 차 정도 한 것 같아요. 뭐, 그건 두 차는 것은 조그맣게 이약가로 해가지고 한 거고, 이거 잡목은 다시 처리해야 됩니다. 자, 오늘 이제 특별히 말씀드릴 것은 나무에 관해서 말씀드리는 것보다, 아, 제 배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아, 저희가 이제 배추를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남아져 있죠. 이게 보통 이제 저희가 하나 둘 이렇게 그 이제 봄동이라고 해가지고 저 나물도 무쳐 먹고 이렇게 하는 용도입니다. 자, 근데 좀 뭐 다 아시다시피, 저보다 고수이신 분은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, 어, 우리가 보면 이제 이렇게, 아, 지금 현재 요거 제가 자른 게 아니라, 어, 어떻게 하다 보면 부러졌어요. 스쳐가지고 부러졌는데, 요것이 뭐냐면 배추입니다. 예, 보시면 배추죠. 예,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막 이렇습니다. 근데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배추란 것이 이렇게, 이렇게 아직도 보면은 이제 봄에, 아, 저기 겨울에 김장김치 할 때 지금 남겨놓은 것들이 데쳐지고 있는데, 아, 이것도 좀 뿌리를 뽑혔는데 이거 지금 다 얼어가지고 그런 겁니다. 있습니다. 자, 근데 지금 이게 제가 심을 때 어떻게 심냐면은 한 팔월 중순 한 이십오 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오일, 한 구, 구월 한 이십오 일 이렇게 나눠서 심는데, 그 나눠서 심는 것 때 나무가 남은 것이죠. 거의 다 보면 이제 한 구월 이십오 일이나 삼십 일 그때 되면은 요렇게 변합니다.
자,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얼었지만은 이제 살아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구월 초에 심은 거나 팔월 말에 심은 거는 이렇게, 어, 이거 뭐라 보냐면 따리를 틀었다 할 거예요. 이렇게 된 거는 다 얼어버립니다. 지금 이런 거는 얼은 거는 어떻게 보면 다 썩었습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다 이렇게 다 얼었어요. 자, 이런 것들이 제 봄동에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제 차이가 있는데, 아, 지금 이걸 제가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뽑아 먹고 있죠. 여기뿐만 아니라 이쪽에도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좀 보여드리려나? 지금 한번 여기 한번 거적을 한번 씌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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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, 보자. 자, 보시면은, 어, 바깥에 하고 굉장히 차이가 많죠. 그 정도로 여기가 조금만 온도가 있, 있다 하더라도, 어, 다르더라 하더라도 지금, 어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봄동으로 하는데, 지금 봄동이 지금 이렇게 한 줄, 여기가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이죠. 그러니까 이것도, 요것도 지금 현재 저희가 아직도 뽑아 먹지 않고 계속 남겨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왜 이게 좋으냐면은, 저는 좀 이런 얘기 하고 싶어요. 겨울이 되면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은 녹색 식물, 다시 말해서 엽록소를 채취한 데에서 굉장히 힘듭니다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봄에 나올 수 있는 거 딱 보면은 냉이 하나하고 요거 하나뿐이 없어요. 그 시금치, 뭐 배추, 나머지는 다 얼어 죽습니다. 근데 이것도 보시면 이제 시금치죠. 아, 지금 이거 보-, 어저께 한번 제 집사람이 한번 해서 해, 먹었는데 너무 달아요. 뭐 가진 양념 꽤 안 쳐도 참기름 안 쳐도 되고요. 자, 요거는 이제 적상추죠. 이것도 좀 얼어 있는데 봄이 되면 다시 살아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겨울에 지탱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은 요런 채소류. 어, 굳이 막 다 저보다 더 고수님도 아시겠지만은 굳이 배추김치를 김장으로 하지도 말고 이렇게 나눠서 심으면 좋다는 거, 요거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는 이거 하면서 늘 이제 저, 저도 이제 처음에는 모를 때는 그냥 한꺼번에 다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남아져 있고요. 저쪽에 조금 남아 있거든요. 거기는 뭐냐면은 신한아빠 있죠. 신한아빠. 우리 여기 경상도에서는 다들 보면 신한아빠라고 하는데 실제로 겨울초입니다. 겨울초가 제가 보기에는 그 유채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여기는 지금 제가 한 줄을 그냥 놔뒀습니다. 지금 이거 날씨가 따뜻하면은 배 먹고 날씨 따뜻하면 또 배 먹고 그러는데 이게 또 살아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겨울 한 내내 요것만 가지고도 바깥에 장 보지 않고 마트에 안 가시고 집에서 충분히 뽑아 먹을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. 저쪽에는 또 제가 좀 아끼고 사랑하는 대파가 있는데 대파도 지금 아, 오뎅 국, 오뎅 탕, 야, 이때, 이때 먹는 게 진짜 답니다. 그래서, 어, 겨울에 시골에서 살 수 있는 또 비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죠. 여기 얼마만큼 자라는지 보시면은 다 살았습니다. 이렇게.
자, 대파 크기는 크지는 않아요. 왜냐면 이게 겨울에 자란 것도 아니고, 근데 저쪽에 있던 걸 이게 뽑아와서 이식해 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요거 나중에 이제 구 정도 되면 조금 있으면, 어, 며칠 있으면 대한이죠. 오늘이 이제 십일 일이니까는 한 칠, 팔 일 정도 되면은 이제, 어, 대한입니다. 소화는 일월 오일이었고요. 또 일월 오일 또 십칠 일 정도, 이십 일 정도 지나면은 이제 대한이 끝나면은 사실상 보면은 겨울은 거의 다 갔다고 보면 됩니다. 근데 저희도 지금 이제 바람이 부는 거는 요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. 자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먹는다는 거, 이렇게 하면은 보시기, 아, 진짜 이게 집에서 뭐 탕을 해 먹어도 되고, 뭐 김치 저기 뭐 나물에서 무쳐 먹어도 되고 아주 맛있다는 거. 자, 이제 저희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전지 작업을 이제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소환이 되면은 웬만한 추위는 다 지나가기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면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자, 날씨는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올해 또 대박 터지시기 바랍니다. 올해 또 어떻게 농사가 잘 될런지 안 될런지 저도 좀 미리미리 준비는 해놨는데 사실상 뭐 기대 심리죠. 어떻게 될지 모르, 모릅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